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 시작 전에 첫 번째 당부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요. 단기 매매를 선호하는 분들은요, 가장 중요한 점이 지금 현재 돈이 들어오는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 안에 단타 수익을 볼 확률이 높다. 요 점 꼭 명심해 주시면서요. 바로 영상 시작할 텐데요. 오늘 종목은 대한전선입니다. 대한전선은 여러분들도 삼월 말일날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요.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 작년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은 아직까지는 만족할 만한 상승이 아니신 거 저도 알 텐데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저도 대한전선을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투자하고 싶다고 제가 설명드렸었는데요. 그럼 왜 저 최프로가 대한전선을 중기적으로 투자할 생각이 왜 뭔지 대한전선의 긍정적인 장점에 대해 오늘 설명드려볼 건데요. 가장 먼저 대한전선 주가 차트부터 설명드리면요. 이렇게 삼월 삼십일일 날 대한전선이 상한가 이후 현재 이렇게 계속 이 이십일선이 지지하면서 꾸준히 지금 우상향하고 있죠. 제가 자주 말씀드렸듯 현재 지금 시장이요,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이 아니다 보니 대한전선은 한 번에 다이렉트까지 이렇게 오천 원까지 상승 힘들다고 했습니다. 현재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요런 반복적인 패턴으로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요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시장이다 보니요. 만약 중장기 투자가 좀 힘들다 이런 분들은 대한전선이 이렇게 고점 근처에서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이런 모습이 나올 때 매도하면서 최차 이렇게 이십일선 지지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한 만큼 대한전선을 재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매매 방법이 현재 시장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부터 대한전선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이유 설명드리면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바로 실적입니다. 모든 기업이 실적이 가장 우선시가 되고 해야, 모든 기업들은요, 가장 먼저 실적이 우선시가 돼야 하는 만큼 대한전선도 올 일 분기 이렇게 실적이 백십팔억 원, 작년 대비 백이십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그 이유는 전선 업체들은요, 원자재 가격인 구리의 가격이 오르면 원재료 가격이 비싸졌기 때문에 전선 가격 자체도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 요런 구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구리 가격 상승은 보다 전선 업체들의 매출 증가, 실적 증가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대한전선 또 다른 상승 재료가 뭘까요? 바로 현재 윤석열 및 바이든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현재 지금 윤석열 정부가 밀고 있는 십 대 국정과제에 탈원전 정책 폐기를 포함을 시켰죠. 그만큼 탈원전 정책에 적극적으로 행보할 것으로 전망되면서요. 대한전선은 원전에 들어가는 초고압 케이블을 생산하다 보니 앞으로 대한전선 실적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겠죠. 또한 바이든 행정부가 내세운 친환경 정책에 따라요, 신재생 에너지로도 부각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뿐인 수혜가 아니라 실적으로 대한전선은 바로바로 증명할 수 있다. 이 점이 장점일 텐데요. 그래서 양국의 대통령이 정책 테마주로 포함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 대한전선의 주가는요, 조그만한 이슈라도 유동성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다 보니 앞으로 꾸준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 점을 먼저 인지해 주시고요. 그럼 여기서 나는 대한전선을 단타로 매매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대한전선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설명 한번 드려보면요. 제가 대한전선 단타 매매 방법 자세히 설명드려볼 테니요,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집중해 주시고요. 대한전선은 첫 번째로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단기 상승 나올 때요, 매도 시점 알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은 바로 이 매매 방법인데요. 세력들이 너무나도 자주 해먹는 급등 종목 매매 패턴이니 꼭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도록 최근에 급등한 한일사료 주가 차트 보면서 설명드려볼까요? 이렇게 단기 재료가 있는 종목들이 유동성 요런 요런 유동성 수급만으로 단기 급등 나온 종목들은요, 무조건 갭으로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면요, 그때부터는 이 종목의 주포 세력들이 먹을 만큼 먹었구나, 단기 차익 실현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의심하면서 여러분들도 같이 매도를 해야 될 겁니다. 이렇게 한일사료처럼요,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면서 종가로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했다는 건요, 이 시점부터는 매수보다는 당연히 이렇게 매도하려는 물량이 더 많았기 때문에 시초가 가격을 종가로 회복하지 못하면서 끝난 거겠죠. 대한전선도 같이 한번 볼까요? 대한전선도 이렇게 사월 일일날요, 시초가 가격인 천구백오십오 원을 결국에는 종가로 이탈하다 보니요, 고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 요런 하락이 나왔죠. 또다시 이 오월 구일날 역시 시초가를 종가로 이탈하니 단기 이십 퍼센트 요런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런 단기 하락을 여러분들이 피하면서 나는 단타 매매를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꼭 갭으로 시작하는 당일 시초가 가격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투자자들은요, 세력들이 단기 유동성 자금만으로 과연 어디까지 상승시킬지 모르지만 꼭 장중 시초가 가격을 이렇게 이탈하지 않는다면요, 아직 작전 요놈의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단기 목표 수익률을 계속해서 꾸준히 높여가는 매매가 필요한 거고요. 하지만 반대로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한 번에 싹 다 매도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면서 위아래로, 그것도 이틀 연속 흔들기가 나온다면요, 일단 그때부터는 이 종목의 주포 세력들이 차익 실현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한번 의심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세력들이요, 단기적으로 빠져나간 종목들은요, 그만큼 핸들링할 수 있는 또 다른 주포 세력들이 들어오기 전까지는요, 하염없이 이렇게 약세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대한전선으로 단타 매매하고 싶은 분들은요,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단기 급등 이후 다음날 시초가 가격을 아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이탈하면 매도, 그리고 요 이십일선 지지 구간에서 매도한 만큼 대한전선 재매수하면서요, 주식수를 이렇게 늘려가는 요런 매매 방법이요, 현재 지금 시장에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는 요런 매매 방법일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절대 여러분들 예측대로 무턱대로 확 비중 백 퍼센트 매수하지 마시고요, 꼭 그 종목의 지지라인 확인하면서 매매하셔야만 주식 투자로 돈도 벌 수 있고 절대 이런 단기 하락을 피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잠깐만요. 현재 지금 국내 지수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글로벌 증시가 변동성이 너무나 크다 보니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건지요. 제 실제 계좌 보여드리면서요, 매매하는 방법까지 같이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저 채프로 계좌 보시면요, 지수가 변동성이 아무리 이렇게 크더라도요, 채프로 계좌는 사월달부터 꾸준히 계좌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여러분, 저는 사월달 매매 전략을요, 단타로 시장을 대응하자고 카톡방 회원님들에게 계속해서 설명드리면서요, 사월달부터 지금 보이시는 저 채프로 계좌처럼 이런 식으로 단타 매매하면서 힘든 시장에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럼 왜 단타로 지금 시장을 대응해야 하냐면요, 여러분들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요, 이렇게 사월 십삼일 같이 일동제약이 하한가라는 좋은 매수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이 그 종목을 매수하면서 육 거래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하고요, 또다시 현금 보유하고 있다가 일동제약이 재차 하락이 나올 때 또다시 매수하면서 이렇게 이 거래일 만에 또다시 이십오 퍼센트 요런, 요런 매매를 하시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 여러분들도요, 단타로 매매를 해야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시장인 거고요. 시장이 급락한다고 여러분 절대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단기 상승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들은요, 급락이 나올 때 아, 내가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구나, 이렇게 생각을 바꾸면서 그 종목을 과감하게 매수를 한다면요, 오히려 지금 같은 장에 단기 수익을 더 잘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쌍방울이나 할인사료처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지지라인 꼭 확인하면서 매수를 한다면요, 이, 삼 거래일 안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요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시장이 지금 시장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현재 시장 성격을 여러분들이 빨리 파악을 하셔야만 지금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여러분들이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마무리되기 전까지만이라도 여러분들이 단타로 매매를 해야만 장이 어려워도요, 여러분들 계좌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요, 단타 매매를 하고 싶은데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종목 선정까지 너무나도 어려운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 채프로 영상 보고 이런 식으로 도움 요청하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채프로 카톡방에 이렇게 초대해 드리면서요, 시장이 좋지 않더라도 매일매일 하루에 한 종목 정도는 급등 종목을 추천드리면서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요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단타 매매를 누구랑요? 저 채프로랑 같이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니요, 나도 급등 종목 추천 받으면서 단타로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 채프로 연락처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카톡이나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채프로 카톡방 여러분들 초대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는데 조금이나마 큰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저 채프로 카톡방 입장하시면요, 이렇게 에이치엘비처럼 급등할 수 있는 요런 종목을 저 채프로가 추천드리고 있으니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저한테 도움 요청해 주시고요. 아참, 그리고요, 지금 이렇게 운영 중인 저 채프로 카톡방은요, 여러분들이 정보를 공유하는데 일체의 금액적인 비용이 없다 보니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요. 무료로 제가 운영 중인 방인 만큼 혹시라도 영리적인 목적으로는 절대 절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여 의사가 있어서 저 채프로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답장 문자로 채프로 카톡방 링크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으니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카톡이라고 저 채프로 연락처로 문자 남겨놓으시고요. 문자 남겨놓으신 다음 여러분들도 직접 채프로 카톡방 이렇게 입장하셔서요, 매일매일 단타 매매하면서 안정적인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대한전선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이유 설명드려보면요, 대한전선의 또 다른 상승 재료는 바로 한진칼 지분 인수일 텐데요. 호반건설이 한진칼 지분을 최근에 인수했죠. 그것도 지분을 싸게 매수하면서 한진칼의 최대 이 대 주주가 되었는데요. 한진칼은 이천십구 년도에 조양호 회장님이 사망했는데 그 회장이 사망하자마자 그 자식들끼리 지분 싸움이 나면서 한 차례 주가가 급등이 나왔던 전력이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요, 이렇게 지분 관련된 이슈가 나올 때 호반건설이 관심이 높아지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호반건설은 비상장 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호반건설이요, 대한전선을 인수했기 때문에 호반건설 대신 세력들 시장에서는 대한전선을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진칼 경영권 싸움 이슈가 나온다면 대한전선 꼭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대한전선의 실적 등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승 재료들이요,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강력한 재료들이 많이 있고, 현재 지금 대한전선의 주가도요, 차트를 이렇게 길게 해서 보시면요, 이제 바닥에서 상승을 시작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조정이 나올 때 관심을 가지면서 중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있는 종목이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대한전선이 바닥에서 이제 막 상승을 시작했기 때문에 단 한 번에 이렇게 큰 상승 없습니다. 분명 이렇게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이런 반복적인 패턴으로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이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시장이다 보니요, 단타 매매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고점에서 매도해서 저점에서 매도한 만큼 대한전선의 주식수를 이렇게 늘려가는 이런 매매 방법이요, 지금 시장에 여러분들 계좌 수익을 많이 그리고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일 겁니다. 혹시 대한전선이요, 이렇게 작년에 이런 고점에 매수하신 투자자분들은요, 내가 매수한 가격까지 계속해서 기다리기보다는요, 단기 세력 매도 시그널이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 이런 모습이 나올 때 일단 매도하셔서 재차 지지하는 구간에서 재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매매가요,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 안에 대한전선으로 원금을 회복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이고요. 혹시 저 채프로랑 소통하면서 주식 투자에 실시간 좀 도움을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저 채프로 연락처로 대한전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 카톡방, 무료 카톡방 직접 초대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는데 조금이라도 직접적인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현재 주식 시장은요, 대내외 악재가 나올 만큼 다 나오고 있으니요, 시간과의 싸움을 조금만 더 여러분들이 이겨내신다면요, 분명 하반기로 갈수록 주식시장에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단 그때까지는 현재 시장에 맞게 단타 매매 하고 있어야겠죠. 꼭 이 점 명심해 주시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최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